그러니까 알리바이 없을 경우에는 정말 부재증명 없을 땐 골 때린다고 이거. 그러니까 이 인권위가 그래요. 너가 인권 침해를 안 했다는 걸 네가 증명하라는 식이에요. 인권 침해를 했다는 거를 상대방이 증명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국가인권위 잘못 걸리면 골로 가요 이거. 무서운 기관입니다. 근데 국가기관을 만들어준 게 DJ 때인가 노무현 때. 이거 국가기관 아니에요. 정확히 표현하면 유엔, 그냥 유엔 파견기관쯤 하고 파견기관에 국가가 보존 좀 하는 정도로 끝냈어야 될 건데 지금 이걸 국가 우리나라의 인권 문제에 대한 최상위 기관 막 법원위까지 밀어 올리려고 그런다고요. 황당한 거죠. 자, 국가인권위에 계신 분들 유엔 인권위가 얼마나 개쪽팔리는 기관인지 당신들의 상급기관이 얼마나 개쪽팔리는 기관인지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유엔 인권위의 규탄 결의안의 47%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만 동네북이에요. 아니 전 세계의 인권 문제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문제냐고요. 두 번째, 인권위 구성국 47개국 중엔 중국, 부룬디, 쿠바, 베네수엘라 등이 포함되어 있고 이런 나라를 포함한 14개국이 국제기준에 의하면 독재국가로 분류돼요. 인권위를 독재국가들이 자꾸 흔들고 있다고요. 국가인권위 아저씨들, 당신들 상급기관인 유엔 인권위가 그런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 뻔뻔하잖아요. 뻔뻔한 거 아니에요? 집안 뿌리가 그렇게 썩어 있는데 거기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이 유엔 인권위는 중국, 쿠바, 러시아, 사우디, 짐바브웨 등의 인권에 대해서는 침묵해왔어요. 예를 들어서 사우디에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었죠. 시아파 소녀가 시아파 애인이랑 차에 있다가 수니파 청년들이 덮쳐서, 사우디는 맹렬 수니죠. 청년들이 덮쳐서 애인은 때려서 내쫓아버리고 여자는 윤간을 했단 말이에요. 1심에서 여자가 집행유예인데 왜 여자가 유죄가 떨어졌냐? 윤간당한 피생자가 율법을 어기고 차에 앉아 있었다고. 외간 남자라. 그래서 항소심을 붙었더니 항소심에선 실형에다가 태형 한 100대쯤 맞는 걸로 나왔어요. 태형 100대 맞으려면 몇 년 걸릴 거예요. 그 몇 대 맞고 치료하고 또 몇 대 맞고 치료하거든요.
사우디 최근 들어서 여자 운전을 허락했잖아요. 제가 그건 오늘 지금 확인 안 해보고 나왔는데 사우디가 막 영화관이 없을 거예요. 유엔 인권위에서 이런 거 얘기한 적 없어요. 유엔 인권위에서 유엔 총회에서 얘기했지 유엔 인권위에서는 북한 인권도 잘 안 다뤄요. 유엔 인권위에서는 중국 신강 위구르 인권 안 다뤄요. 유엔 인권위에서는 러시아 인권 안 다뤄요. 유엔 인권위는 한마디로 이스라엘 쥐어파는 기구예요, 그냥. 심지어 제가 여기 세뇌 탈출에 한번 북한 인권위원회인가 하는 그 미국 단체의 그 사무총장 그렉 스칼라듀를 한번 모신 적이 있죠. 그 단체가 유엔 등록되어 있는 북한 인권 단체예요. 근데 인권위를 못 통과했다고요. 그래서 인권위 쪽으로 등록한 게 아니라 그 경제개발위원회 쪽으로 해서 통과했어요. 다른 위원회로. 인권위가 그런 데예요. 유엔 인권위가. 국가인권위 아저씨들 이 얘기 한번 해봐요. 아, 자기 집안 뿌리 창피한 것부터 얘기하고 해야지. 그래놓고 일반 우리 저기 뭐 무지렁이들만 너 인권사범이지 하고 몰아붙여요. 당신들 집안 뿌리가 이렇게 개판인데. 그래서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 유엔 인권위원회는 이건 정말 완전히 그 개똥 같은 데가 되고 말았다. 그래서 우리는 유엔 인권위로부터 탈퇴하며, 탈퇴했어요. 미국 유엔 인권위에서. 그리고 유엔 인권위가 고쳐질 때까지 우린 다시 유엔 인권위에 가입 안 할 거다. The UN Human Rights Council had become a grave embarrassment. We withdrew from the Human Rights Council and will not return until real reform is enacted. 우리도 유엔 인권위로부터 탈퇴해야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이거 가결하시고요. 국가인권위에 관한 법 없애고요. 국가인권위 없애고요. 국가인권위에서 일하고 있는 저 사람들 다 다시 실업자로 내쫓으십시오. 그게 국회가 해야 될 중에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국회가. 얼마나 시원해요. 좀 보고 배우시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이민, 입국, 난민에 대해서 좀 예를 들어 드리죠. 이 국제공통 이민관리 체제를 거부하겠다는 거예요. 이거 EU나 UN에서 추진하고 있어요. Global Immigration Pact. 그러니까 세계 어느 나라나 이민에 관한 프로세스를 갖게 만들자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제가 나이지리아 이민 갈 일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널로 먹겠다는 소리 아니에요.
우리가 피땀 흘려서 대한민국을 만들어 왔는데 대한민국으로 뭐 이상한 나라에서 이상한 살인 뭐 그런 아동 무슨 저기 그 전쟁 그 아동 그 소년병 이런 거 하던 이상한 나라에서 와갖고 대한민국에 야, 우리 국제법상의 이민 국제 공통의 이민 규정에 의해서 이민 받아줘 이러고 들어온다니까요. 국제 공통 이민 관리 거부하겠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랬어요. We reject the Global Immigration Pact. 그렇게 분명히 말했어요. 그 다음에 이민 관리는 각 나라의 주권 사항이라고 말했어요. Migration should not be governed by an international body unaccountable to our own citizens. 우리 미국인에게 아무 책임을 지지 않는 국제기구가 미국에 대한 이민을 관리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불법 입국 단속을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불법 입국은 범죄 조직의 자금원이며 또한 아주 잔인한 갱단들의 돈줄이며 또한 마약 공급 채널이기도 하다. 불법 입국은 그 불법 입국자가 발생하는 나라, 예를 들어 미국 같은 중남미 국가에 그 중에서도 취약계층을 착취하는 그러한 도구이며 미국의 경우로는 미국에서 열심히 세금 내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 도구이며 그리고 범죄의 수단이며 폭력의 수단이며 빈곤을 악화시키는 수단이다. 이러고 얘기했어요, 그날. 그러면서 뭐라고 딱 말하냐면 각 나라 국민이 자기 나라 다 잘 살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Build more hopeful futures in their home countries. 자기 조국을 더 잘 살게 만들어라. 각 나라 사람들이 make their countries great again. 각 나라 사람들이 각각 자기의 나라를 위대한 나라로 만들어라. 난민은 역내에서 수용하다 귀국시켜야 된다. 이게 지금 조르단이 예멘 난민을 많이 받아주고 있거든요. 이거를 극구 칭찬하면서 그런 말을 해요. Place refugees as close to their homes as possible to ease their eventual return to be part of the rebuilding process.
어떤 국가에서 난민이 발생하면 그 옆에 이웃 국가가 받아서 따로 잘 수용하고 있다가 상황이 조금 개선이 되면 이 사람들을 다시 그 난민을 발생시켜 그 원래의 국가로 돌려보내서 그 원래의 국가를 다시 재건하는 데 힘을 합치도록 해줘야 된다. 정확한 말이죠. 그러니까 자조 정신을 얘기하고 있다. Self-help 정신을. 트럼프 애국주의는 self-help 정신이에요. 자조 정신이에요. 이걸 왜 그 되먹지 못한 정치위선 완장지라는 것들이 말하는 인류는 같은 인류니까 누구든지 다 불쌍한 사람 받아줘야 되고. 아니, 문재인 정부 똑같잖아요. 예멘 난민 왜 받냐고. 북한 난민을 받아야지 차라리. 받으려면 탈북자를 더 받아야지. 탈북을 더 시켜야지 차라리 받으려면. 거긴 왜냐? 거기는 역내잖아. 이웃이잖아. 꼭 헌법 3조 거기가 대한민국 영토라고 주장 안 해도 이웃 아니요. 이웃에서 발생한 난민 우리가 수용했다가 나중에 북한이 해방되고 나면 북한 재건 때 보내줘야죠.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탈북자 중에 아마 20% 아니 50% 60%는 북한 해방되면 북한 재건하러 뛰어들어가겠다고, 내 고향 땅 다시 사람 사는 곳으로 만들겠다고 뛰어들어가겠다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제가 만나본 탈북자들은. 대한민국에 빨대 받고 살겠다는 사람 별로 없어요. 여기서 배운 식견과 전문성 가지고 여기서 익힌 삶의 방식을 가지고 내가 내 고향 땅 북한을, 내 고향 사람들을 제대로 사람답게 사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데에 내 일생 바치겠다. 이런 사람들 다 많이 만났다고요. 거의 대부분 그런 사람이었어요. 특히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일수록. 그래서 그런 self-help 정신으로 난민을 수용해야지. 당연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아무튼 트럼프가 시원한 말 하는 거예요. 또 트럼프가 무시무시한 얘기했어요. 또 연설 때. 한마디로 서방이란 무엇인가라는 문제를 제기했어요. 이거 주목한 사람이 거의 없는데 이때까지 서방이라 그러면 우리가 서유럽과 미국으로 이루어진 자유진영이라고 생각했잖아요. 트럼프가 유럽에 대해서 질문한 게 그거예요. 서유럽에 대해서. 야, 너희 우리 동맹 맞아? 너 우리 친구 맞냐? 너 왜 우리한테 그렇게 생까고 덤벼갖고 우리 뜯어먹으려 만들어? 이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요. 트럼프는 자기 연설에서 Western Hemisphere, 서방을 남북 아메리카 대륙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것도 200년 전에 대통령, 남북 아메리카 대륙은 미국이 주도하고 거기엔 간섭하지 말아라고 선언했던 제임스 먼로 대통령을 인용해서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걸 원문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Here in the Western Hemisphere, 이곳 서방에서는 we are committed to maintaining our independence from the encroachment of expansionist foreign powers. 팽창주의적 외세로부터 우리의 독립을 지켜내기 위해서 각오가 단단히 돼 있다. It has been the formal policy of our country since President Monroe. 먼로 대통령 이후, 200년 전 먼로 대통령 이후 미국의 공식 정책은 that it rejected the interference of foreign nations in this hemisphere and in our own affairs. 서방과 우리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외국 다른 나라들이 간섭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다. 먼로를 딱 걸었기 때문에, 그리고 앞뒤 문맥으로 보면 Western Hemisphere라 얘기한 게 서방이라고 얘기한 게 남북 아메리카예요. 그 얘기 뭐냐? 서유럽 너희들끼리 잘해봐. 영국은 우리 친구긴 한데 너 유럽 대륙 지금 막 가고 있으니까 너희들끼리 PC 가지고 그 잘나 빠진 그 저기 뭐야 그 국가 민족 정체성 다 허물고 그 잘나 빠진 PC 정치위선 완장질 여기다 완장 차고 너희들끼리 잘해봐. 이제부터 서방은 남북 아메리카 대륙이야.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살벌한 얘기한 거예요, 이거. 서방의 개념을 이렇게 정해버렸다니까요. 자, 한번 또 한번 보시죠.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거 문재인 대통령 잘 들으셔야 돼. 제가 오늘 과외비 안 받을게요. 문재인 씨는 잘 들으세요. 문재인 대통령은. 그 저기 뭐야 러시아 가스관 연결한다? 굉장히 그거 위험한 소리입니다. 지금 유엔 연설에서 트럼프가 이 말을 하거든요. 미국은 세계 최대의 에너지 생산국이다. 그런데 오펙 국가들은 고유가 정책으로 전 세계를 강탈하고 있다. Ripping off. 껍질을 벗기고 있다 이거예요. 전 세계를. 더 웃기는 거는 오펙 국가들은 미국의 안보 우산으로 보호받고 있다. 미국이 오펙에 대해서 호구짓 해왔다. We defend many of these nations for nothing. And then they take advantage of us by giving us high oil price. 우리는 오펙 국가들한테 돈 한 푼 받지 않고 방위를 제공해 왔는데 그에 대해서 오펙 국가들은 우리를 고유가 정책으로 갈취하고 있다라고 썼다. Take advantage of라 그러면 누구 약점을 쥐어 틀어갖고 돈 뺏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부정적인 어감이거든요. 오펙에 대놓고 그렇게 뺨을 쳐버렸다니까요. 그러면서 폴란드의 발틱 파이프라인 프로젝트를 극찬을 해요. 제가 전번 세뇌 탈출에 이거 공부를 안 해가지고 좀 죄송합니다. 폴란드가 산유국이 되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폴란드에 그 셰일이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노르웨이의 그 영해에서 나는, 바다에서 나는 그 가스를 해저 터널로 쭉 뽑아가지고 덴마크를 관통시킨 다음에 거기 육상이 되겠죠. 또 발틱을 또 해저 터널을 건너서 폴란드로 들어와서 폴란드에 덴마크랑 폴란드 다 가스 잘 나눠 쓰고, 그리고 여기 리투아니아로도 가스 가고 우즈벡으로도, 아니 유크레인으로도 가스 가고 체코와 슬로바키아로도 가스가 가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이게 발틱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인데 이걸 극찬을 했다고요. 트럼프가 유엔 연설에서. 그러면서 독일은 너희 바보냐 그렇게 말했어요. 사실상. 독일은 러시아의 에너지를 100% 의존하게 됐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원전 닫아 걸고 러시아 파이프라인 되겠다. 에너지를 러시아에다 의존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문 대통령한테 누가 우리가 그렇게 위임했나? 이렇게 지정학적으로 민감한 곳에서 에너지 의존을 특정 국가에다 몰빵하라고, 그것도 경로는 <clears throat> 북한을 통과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러시아와 북한의 에너지를 의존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꾀를 내도 그렇게 죽을 꾀만 내냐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죽기 전에 미국이 그거 보고 있을 것 같냐고. 겁이 없어요, 이 사람들. 겁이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이게 아니 속이 빤히 보이는 그런 얘기를 하냐고. 아니 진짜 김정일 편들어주고 싶으면, 김정은이 편들어주고 싶으면 지금은 속내를 감춰야 될 거 아니야. 오히려 내가 문재인이라면, 내가 그쪽에 권력 잡고 있는 사람이면 저 속내 감춰요. 제가 만약 간첩이라면 속내 감춘다고. 근데 속내를 다 이렇게 드러내. 왜 이게 이거 뭐 하자는 다, 저 엑스맨 같았고. 너무 자기들의 속내를 너무 드러내니까. 안 그래요? 하여간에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하여간에. 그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비판 없을 수 없죠. 여기서 베네수엘라 마두라 정권 딱 예를 들면서 베네수엘라 차베스 마두라 많이들 칭찬하죠. 여기서는 대한민국의 깡통 좌파는 바로 이렇게 얘기해요. Today, socialism has bankrupted the old rich nation and driven its people into abject poverty. 사회주의가 베네수엘라라고 불리는 풍부하게 석유가 나는 나라를 완전히 파산으로 몰아넣어서 사람들을 고통스러운 가난으로 몰아넣었다. 이게 지금 물건이 없고 초인플레 현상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막 돈 들면서 물건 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Virtually everywhere socialism and communism has been tried. 지구상 모든 국가에서 socialism이나 communism을 한때 시도해 보려고 하지 않았던 데가 어디 있겠냐. But it has produced suffering, corruption and decay. socialism과 communism은 고통과 부패와 퇴행만을 가지고 왔을 뿐이다. 게다가 사회주의 진영의 권력 팽창욕, 이 반지의 제왕을 쓴 그 톨킨은 이 전체주의에 대해서 절대 지배, 이때 권력이라보다 지배죠. 절대 지배, 절대 권력을 향한 그러한 드라이브라고, 움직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회주의 진영의 팽창, 권력, 지향 성격은 항상 군사 팽창이나 expansion이나 incursion, 군사 침공이나 혹은 압제를 불러왔다. 이 세계의 모든 국가는 반드시 사회주의에 대항해서 싸워야 되며 사회주의가 초래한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싸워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무슨 우리 미국끼리 따로 잘 살 테니까 니끼리 해봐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니까. 트럼프 애국주의는 글로벌리즘을 대체하는 뭔가의 세계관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세계관이 뭐냐? 이겁니다. 애국결정에 바탕한 주권 국가들이 공통의 가치, 자유, 민주주의, 평화, 공정시장이라는 공통의 가치를 기반으로 한 협력체제를 만들어야 된다. 주권 국가를 약화시키면은 전부 남 뜯어먹는 거밖에 안 된다. 지금 남 뜯어먹는 걸 글로벌리즘, 남 뜯어먹기, 잘 사는 나라 뜯어먹기가 글로벌리즘이 되고 말았다. 그런 글로벌리즘에 따라 쳐야 된다 이거예요. 각 민족, 각 국가의 굳강한 애국결정에 바탕한 자조정신으로 각 국가가 당당한 주권국가가 돼야 되고 그 주권국가가 내장하고 있는 가치가 인류 보편의 가치가 돼야 된다. 자유, 민주주의, 평화, 공정시장과 같은. 그러면 그때 진정한 의미의 협력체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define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미국 잘 살게 됐으니까 미국 애국주의, 미국 국가주의고 너희들 신경 안 써. 마치 그런 식이라고 이때까지 선전했잖아요. 전혀 안 그래요.
그 사람 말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애국 결정을 없애면 안 됩니다. 이를 껴안아야 합니다. 이를 건설의 기초로 삼아야 합니다. 애국 결정은 매우 오래된 인간 번영 원리입니다. 각자의 나라와 그 나라가 속한 영내와 그리고 모든 나라가 속한 세계를 발전시키는 에너지를 애국 결정에서 찾아내야 합니다. 애국 결정은 어마어마한 에너지 소스입니다. 이를 발휘토록 하려면 이를 복돋아주는 상징, 가치, 전통을 옹호해야 합니다. 각 나라가 주권을 가지고 독립적이 될 때에만 자유, 민주주의, 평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주권과 독립성을 지켜내야 합니다. 잘 사는 나라 뜯어먹기. 그것도 정치적 정당성, 정도를 주장해서 그걸 깃발로 삼아서 그 글로벌리즘을 그냥 정면으로 쳐버린 거예요, 뺨을. 이게 트럼프 애국주의예요. 그러니까 이거 미국 중심 애국주의가 아니라고요. PC 글로벌리즘을 대체할 수 있는 자조정신과 자조적 self-help, 스스로 돕는 자를 하늘이 돕는다. 그 자조적 애국결정에 바탕한 주권국가들이 인류 공통의 가치를 각각 내장한 상태에서 그런 주권국가들의 협력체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연설을 했는데 이걸 앞에 1분, 그 앞에 모두 1분도 안 돼. 한 30초 때 웃었어요. 한번. 킥킥킥킥 하고. 그거 웃었다고 트럼프 유엔 연설 청중 키득거려 이러고서 이게 저기 그 제목 뽑는 것들이 이게 기자예요. 이게 생양아치예요. 무식하니에요. 아니면 다 셋 다예요. 대한민국 정말 큰일 났습니다. 지식인이 개판이고 직업 정치인, 국회의원들이 개판이고 판사, 검사가 개판이고 관료가 개판이어서 큰일 났습니다. 근데 개판이니까 저희들이 또 할 일이 많죠. 세상 걱정하느라고 인생에 심심할 일도 없고 항상 마음이 경망스럽게 날뛸 일도 없고 항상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고 그러한 고민과 고통을 통해서 삶의 한꺼풀을 더 내려가서 삶의 깊은 이치를 또 살피게 되고 고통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어려운 시절을 한번 꿋꿋이 같이 이겨나가 보시죠. 감사합니다.